우선 모집 접수 기간의 우선 모집 원서 접수 화면으로 이동 후 접수하기 버튼을 눌러 조회 조건을 선택하고 유치원명을 입력 조회합니다. 접수를 원하는 유치원을 눌러 다음 단계로 이동합니다. 선택하신 유치원의 정보 및 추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연령, 우선 모집 자격, 방과 후 직장 건강보험 자격 검증, 일반 모집 자동 접수 정보를 선택합니다. 저장 버튼을 누르면 원서 접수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유치원 반려가 된 경우 반려 버튼을 누르면 재접수가 가능합니다. 재접수하실 유치원을 확인하신 후 해당 유치원 정보와 추가 정보를 확인 및 선택하신 후 저장합니다. 접수가 완료되면 접수증을 출력하실 수 있습니다. 자녀 정보가 쌍생아로 등록되어 있는 경우 접수하기 버튼을 눌러 접수를 진행하시면 쌍생아 동시추첨 선택 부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쌍생아 동시추첨이 신청이 되어 있는 경우 쌍생아 접수라는 문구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우선 모집 결과가 발표되고 등록 기간이 되면 선발된 유아의 경우 등록 버튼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등록 버튼을 눌러 신청 유아와 보호자 등록, 유치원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신 이후 유치원 등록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등록이 완료되었다는 메시지와 함께 선발 등록 완료라는 문구가 확인이 됩니다. 등록 기간 내에는 취소도 가능합니다.